아버님 이거 어디서 따신 거예요?
우리도 내일 밥 먹고 따러 가자.
산에? 아,
아이고, 우리가 어떻게 따 이거를.
아니, 여기로 열어서 살림도로로
아이고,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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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딴대야?
가자.
엄마가
이거 이거 전문가 아니면 못 딸 것 같은데?
하루 종일 돌아다녀봐라.
아니,
이
대박이다 이거.
살림도로로 가면 돼.
엄마 손 치워봐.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몰라.
이거 이게 송이버섯이에요, 이게?
이게 송이, 자연 송이.
응.
엄마 손 치워 치우라니까.
자연송이. 와, 야, 진짜 크다.
손 봐라.
신문지 좀 갖고 와봐. 신문지를 싸서 냉장고에 넣고 저녁에 먹을 거는 놔고 놔고.
야, 이거 이거 아, 몇 시간을 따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하루 종일 돌아다녀야 이게 나오는 거야.
와, 향이.
향 줘봐.
야,
아, 향 좀 봐라. 아, 너무 좋다.
예. 야, 거대하다. <laughs> 자연산 송이.
이게 엄청 크다, 송이가.
그 작년에 먹었던 송이 그 향이네.
엄마, 영광이 아줌마 저기 가.
야, 이게 바로 자연산 송이.
누가 키웠는지 감사인사 한번 해야겠다.
와, 진짜 크다. 자연산 송이.
호두는 어디서 나?
와,
여기, 여기, 여기서 딴 거야. 여기 앞에.
아, 이것도 나무에서 딴 거예요?
어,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이야, 이걸 어떻게
자기야, 이게 상품 가치가 높은 게 이런 거야.
줘보세요.
이, 이런, 이런 게 좋은 거야. 비싸. 이런 벌어진 거 말고.
와, 자연산 송이. 충북 영동. 이야,
향이 틀리지.
이게 자연산 송이인데 냄새가, 향기가 엄청 좋습니다.
어, 그 저 탈출부 아줌마하고 그 친정엄마가 어제 또 왔다 갔어.
어제?
저기
와,
갔다 왔어?
저기 너무 좋다고.
저기?
이따 가봐.
자연의 향기가 그대로 느껴지는데?
알았어, 가볼게.
야, 진짜 거기
응, 가볼게.
와,
환상이 환상.
응.
향기가 엄청나게 좋은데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산중 괴물이지.
아, 이걸 하루 종일 아침부터 새벽부터 가신 거예요?
억수. 그럼.
아니, 하루 종일 또 따야 되는 거야, 이게.
아,
아이고,
없어.
돌아다녀야, 엄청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더 덮어놓고 다 돌아다니면 없고
엄청
아는 데가
자기 아는
나는 데를 알아야지.
있지?
자기 아는 밭을 알아야 돼. 송이는
그치.
이야.
눈이라고.
그럼 매년 그곳에서, 그 장소에서 계속 나는 거예요?
그렇게 저 오늘 오늘 갔더니 한 백 개, 대, 대여섯 개.
야, 장인어른께서 직접 채취하신 송이버섯입니다. 야, 멋있다. 향이 진짜 좋은데?
음.
야, 이거, 이거 이게 얇게 썰어서 그 소금, 기름, 그치? 참기름인가? 하여튼 그 소금 이렇게 해가지고 탁 먹으면 입안에 향기가 쫙 퍼지잖아. 그죠? 이거 드셔본 분만 알죠, 이 경험을. 음, 자연산 송이입니다. 오늘 저녁에 자연산 송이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낮에 장인어른께서 직접 채취해 오신 송이버섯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손질을 했습니다.
조금만 찍어, 조금만.
아주 먹기 좋게. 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그냥 생으로 먹나요? 아니면 이, 이게 뭐죠?
네, 생으로 먹어. 참기름장.
아, 참기름 장에다가 소금을, 아, 아, 소금이래.
소, 참기름장 찍어서.
<laughs> 송이버섯을 살짝 찍어서
<laughs>
마요네즈장인데? 뭐가 무슨 장이야, 마요네즈.
아, 참기, 참기름.
송이 맛을 한번 제가 직접 보겠습니다. 아, 입안에 송이 향이 싹
이런 것도 깔려 먹어.
먹었어요, 뭐.
퍼지는데요.
먹고 남았어.
되게 그윽한 향이, 이 송이만의 독특한 향이 있습니다. 네.
그만 와.
됐어.
어우, 좀 맛이 신비롭다 그럴까? 좀 신기하네요. 아버님, 이 송이버섯을 오늘 따셨잖아요.
예.
어, 어떻게 따셨는지 좀.
아, 이거는 이제 해마다 나는 데서 그 스캔으로 봐야, 에, 송이를 이렇게 딸 수가 있지.
<laughs> 네.
그렇지 않으면 보통 사람들은 산에 올라가서 넌덜로 이렇게 다니면은, 어, 이 눈에 들어오질 않는 것이 송이에요. 그래서 산중 귀물이고 보물이고, 어, 버섯 중에서는 제일 최고급으로 치는 버섯이 송이라고 합니다.
네. 아, 아버님, 송이 따셨을 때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그 어떤 희열감, 뭐 이런 그, 그 성취감, 여러 가지가 모든 것들이 다 결합돼서, 어, 하나의 그 어떤 감탄사 따블.
<laughs> 예, 아, 그, 그 감정이 굉장히 좀, 어, 네.
아, 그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송이가 자랐던, 오늘 뭐 따신 그곳에 내년에 가면 또 있나요?
그러니까 해마다 에, 거의 나는 곳에서만 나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항상 어, 해마다 이제 올라갈 때는 표시를 해놓고 가요.
아, 예.
산을 올라갈 때 에, 이제 그 표시가 돼 있는 곳에 이제 그 죽은 나무가지를 꽂아 놓는다거나 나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표식을 해놔요.
네. 네.
그러면 그 근방을 둘 이제 자세히 이제 스캐너 들려보면 그게 뭐 이렇게 이렇게 그 감으로 오는 게 있어요. 볼록볼록한 그 이제 그 낙엽을 어 말하자면 그 해치고 올라오는 그 봉고탄 그 이제 뭔가 그게 예감으로 딱 잡혀요.
네.
그러면 그 주위에는 에, 서너 개가 있어요.
네.
아니면 너댓 개가 있든가.
아, 예. 아유, 오늘 장인어른 어른 덕분에 정말 이 귀한 흔하게 먹을 수 없는 송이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